뜀틀과 친해지기를 통해 다양한 오르는 방법과 내리는 방법으로 뜀틀 오르기와 내리기를 할 수 있으며 뜀틀과 친해지는 여러 가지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뜀틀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뜀틀 게임하기. 뜀틀 넘어 돌아오기. 출발 신호와 맞춰 출발한 후 발 모아뛰기로 훌라후프를 통과합니다. 훌라후프를 지나 뜀틀을 뛰어넘어 다시 돌아옵니다. 지적장애 학생의 경우 교사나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손을 잡고 이동할 수 있도록 하고 뜀틀은 단계를 낮춘 상태에서 걸어서 넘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. 휠체어 이용 학생은 깃발을 올려 출발 신호를 줄 수 있도록 합니다. 뜀틀을 이용한 여러 가지 동작. 뜀틀 밟고 뛰어내리기. 일 단계와 이 단계의 뜀틀을 차례대로 걸어 올라간 후 점프해서 뛰어내립니다. 인지장애 학생의 경우 교사나 친구들이 옆에서 손을 잡고 뛰어내리도록 하고 발달장애, 자폐증 학생은 매트에 가까운 곳에 선을 그어 그 이상 넘도록 지도합니다. 뜀틀 밟고 오르락내리락 하기. 여러 가지 뜀틀을 준비한 후 차례로 오르락내리락 합니다. 시각장애 학생은 높이가 있는 곳을 무서워하므로 설치된 시설과 동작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어 안전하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. 매트에 손 짚고 오른쪽과 왼쪽으로 이동하기. 매트에 손을 짚고 오른쪽과 왼쪽으로 번갈아 발 모아뛰기를 합니다. 어느 정도 적응이 된 후 점차 높이를 높여 뛰기를 합니다. 인지장애 학생의 경우 미리 매트 끝에 올라와 앉아서 시작을 하고 발달장애, 자폐증 학생은 매트에 손을 대고 시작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. 비장애 학생은 구름판을 밟고 활동을 합니다. 뇌성마비 학생과 휠체어를 사용하는 학생은 매트에 걸터 앉아 움직이면서 오른쪽, 왼쪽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. 휠체어에서 내리지 못하는 학생은 휠체어를 오른쪽, 왼쪽으로 회전하거나 움직이도록 도움을 줍니다.